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모든 명칭은 법에 규정된 대로 해야 합니다. 은행에 조회를 했다면 사실조회가 아니라 금융거래정보 제출명령을 한 것이고, 세금에 관해서 조회를 했다면 과세정보 제출명령이며, 통신사에 조회를 했다면 통신사실 확인 자료 제공 요청이겠지요. 그런데 만약 이런 것을 사실조회라고 적었다면 수정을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했는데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을 생략했다면 피고, 원고 청구 기각 판결을 구한다 라는 문구를 적어 주어야 하지요. 그런데 이런 것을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틀리면 맞을 때까지 계속 수정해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길에 재판을 50건 했다면 그만큼 조서가 작성되어야 하는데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 사무관은 거의 반 가까이 조서가 잘못 작성되어 반려를 했고, 그것을 수정해서 올려주면 그 중에 또 5개 정도를 여전히 잘못이 있거나 제가 지적한 부분을 잘 이해하지 못해 또 틀렸지요. 그래서 결국은 많으면 3, 4회 정도 제가 반려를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분의 장래를 생각해서 제가 번거로움에도 그렇게 지도를 해드린 것이지요. 제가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되면서 그 사무관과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식사를 하던 도중 제게 부장님이 집요해서 힘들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제가 솔직히 집요했던 것은 맞으나 그분을 위해서 한 것이고 조금이라도 제가 아는 지식을 가르쳐 드리려고 했던 것인데요. 졸지에 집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의 완벽주의도 전혀 영향이 없지는 않았습니다.